4경기를 했는데 애들한테도 2승 2패를 했는데 좋은 경험이 됐던 것 같아요. 이 애들이 이제 두 번은 뭐 골을 좀 많이 먹고 그렇게 졌지만 그 이제 패배 속에서 이제 애들이 이제 유럽의 신체적으로 자신보다 이제 큰 아이들과 경쟁을 하면서 많은 걸 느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번 원정이 아이들에게 뭐 성장한 아이들에게 좋은 경험이 되었던 것 같고요. 정말 이게 뭐 세계는 넓고 이게 제가 가르치고 있는 게 답이 아니구나, 더 배워야 되겠구나. 그리고 그 배운 걸 통해서 이제 한국에 들어가서 또 다시 좀 한국의 문화에 맞게끔 좀 적용해가지고 애들을 지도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도자로서 이번 독일 원정은 되게 좋은 경험이 되었고, 이제 지원 없는 결과는 없다. 이게 뭐냐면, 아니, 지원 없는 결과는 없다. 거기는 코치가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시스템이 가르치는 거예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코치가 가르치는 거예요. 초등학교 때 이 코치, 중학교 때, 초등학교 때는 예를 들어서 드리블을 중요시하는 코치, 중학교 때는 패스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코치. 그러면은 그 드리블을 하는 애가 중학교 가서 야, 드리블 하지 마. 팀에 맞춰. 그러니까 이런 연계성이나 이런 게 없는데 어느 정도 이제 지원이나 그런 게 있으면은 좋은 환경 속에서 시스템을 만들 것이고, 이제 그 시스템 속에서 애들이 연계성 있는 통일된 축구 철학으로 축구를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축구 교육에 유소년 시기에 언더 12세 카테고리부터 중학교 15세 카테고리까지 정말 연계성 있게 선수의 색깔을 죽이지 않고 계속 이렇게 간다면은 한국에서도 정말 이제 좋은 월드 클래스 선수가 세계 박지성 나오고 은퇴하고 손흥민이 나오고 이게 아니라 같은 시대에 많은 좋은 선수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한국 같은 경우는 재능 있는 선수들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아시아인 치고는 피지컬적인 부분도 큰 편이고 빠른 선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잘 교육한다면은 정말 이제 한국 같은 경우도 머지않아서 이제 유럽의 축구 그런 선진국들과 어깨를 좀 나란히 할 수 있는 시간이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수고했어. 더 지금 더 잘하고 있으니까 독일에 와서 많이 배워서 그걸 써먹을 수 있도록 노력해줘서 고맙고 항상 열심히 하고 화이팅! 저는 프랑스 가서 파리 생제르맹 음바페.
레버쿠젠 뭔가 한국에서는 될 것 같은 드리블인데 여기서는 그냥 쉽게 뺏겨서 좀 다르다는 걸 느꼈어요. 독일 애들은 템포가 많이 빨라서 그게 적응이 된 것 같아요.
기억에 남는 순간이요? 다 좋아가지고 백승호 만났어요. 좋은 선수를 바로 앞에서 만나니까 다르고 나 만나보고 싶었던 선수이기 때문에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빠른 템포. 독일 선수들은 패스 속도나 그런 게 엄청 빠른 것 같아요. 그냥 훈련할 때도 보면 저희는 그냥 실수 안 하려고 패스 그냥 약하게 주고 코치한테 안 혼나려고 약하게 주거나 그냥 정확하게 주려고 노력을 하는데 어제 훈련 같이 합동훈련했던 팀들은 코치한테 혼나든 말든 강하게 패스를 주고 그래서 처음 패스 받을 때 깜짝 놀랐어요. 패스가 너무 강하게 오니까. 그랬던 점이 그런 것 같아요.
프랑크푸르트 합동훈련, 골키퍼 훈련 처음 간 거. 한 개씩 주기적으로 가르쳐줘요.
아, 하나씩 하나씩?
한국은 그냥 여러 개를 한 번에 가르쳐줘요. 그게 다른 것 같아요. 펀칭. 또 한 손으로 사이드로 쳐내는 거.
다 기억에 남지만 어제 했던 경기 중에서 페널티킥 그게 좀 아쉬웠어요. 저도 펀칭을 많이 배운 것 같아서 펀칭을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세이빙이랑 그런 걸 하는데 펀칭은 그냥 개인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프라이부르크랑 했을 때 8대1로 졌을 때 사람 죽을 뻔했어요. 아, 맞다. 헷갈려. 모르겠어. 저희가 다 한국에서 뽑혀서 왔는데 그냥 한 팀한테 이렇게 져가지고 시차 적응도 안 됐고 뭐 형들을 뛰었으니까 힘으로도 안 돼서 힘든 것 같아요. 그냥 뭐 볼을 뺏으려고 해도 밀어도 막 밀리지도 않고 그래서 좀 짜증났어요 혼자. 그냥 개인 스킬, 기술 같은 거 다 잘하더라고요.
음, 음,
그거 그냥 평소에도 막 할 수 있으니까. 한국에는 개인 스킬을 한국에서 별로 많이 안 해요. 그냥 전술로 다 같이 하는 그런 거. 여기는 막 개인으로 딱 해가지고 안 하는.
음.
저 첫 경기 다름슈타트랑 할 때 제가 다쳤거든요.
왜? 왜?
그래서 경기를 못 뛰어가지고 그게 제일 짜증났어요. 한테 볼이 약하게 와가지고 등 뒤에서 돌아서는데 상대 10번이 가속을 그대로 붙인 상황에서 무릎으로 저 허리를 찍어버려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어, 어,
빌드업 과정 때 공용은 빨리 미리 보고 빨리빨리 선택하는 판단력 그런 거. 여기 독일 애들이 압박이 너무 심해 놓으니까 미리미리 생각 안 하면 뺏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 좀 많이 예, 그런 거 저한테 좀 여기 와서 얻어가는 것 같아요.
레버쿠젠 때 레드카드 받. 그때 뭔가 될 것 같아서 진짜 열심히 뛰었는데 마지막에 어떻게 하다 갑자기 퇴장당했어요. 네. 제가 이렇게 점막 압박을 하면은 한쪽을 이렇게 막고 가잖아요.
음,
막고 이렇게 가는데 가다가 수비수나 골키퍼가 일로 가는 척 하다가 싹 접으면은 가속이 붙은 상태에서 그걸 다시 이렇게 못 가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써먹을 수 있어요.
음,
저 첫 경기 때 다친 거예요.
어,
네. 아니 집에 갈 수 있었는데 그냥 못 뛰어도 그냥 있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있었어요.
어?
어, 여기서 배운 거요.
어.
다치지 않은 거.
다치지 않는 거?
첫 경기요.
다름슈타트?
근데
왜?
그렇게 큰 실점을 해본 적이 없어서 충격도 좀 크고 실망도 좀 컸던 것 같고
음,
되게 독일 팀이 좀 첫 경기 때문에 좀 위축돼서 들어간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라인 컨트롤이라든지 빌드업 할 때 공간이 있으면 그걸로 빠르게 치고 나가서 라인을 끌어올리는 거.
다름슈타트랑 경기했을 때 제가 비행기 타고 와서 시차 적응도 얼마 이렇게 많이 잔지도 얼마 안 돼서 되게 체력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전반전에는 그래도 잘 뛰었는데 후반전에 다 체력이 없어서 그렇게 진 것 같아요. 상대 키 큰 선수들한테 쫄지 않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뛰기는 한데 막 그렇게 볼을 막 잘 차질 않아가지고 그냥 뭐라 해야 되지, 피지컬로 그냥 막 부시고 들어오는 느낌이 없었어요. 경기할 때 수비력? 좀 수비를 바짝바짝 안 하고 좀 뭐라 해야 되지, 그냥 지역을 막으면서 하는 스타일인데 여기 선수들이 바짝바짝 하는 거랑 그런 거 원래 좀 배워야겠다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좀 몸에서 느끼면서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때 레버쿠젠 경기장 투어했을 때 기억이 남아요. 그때가 경기장이 좀 크고 좀 신기하게 생겨가지고 새로웠어요. 좀 한국이랑 달라서. 하지만 좀 문화가 다르다 보니까 시설들도 다르고 그런 게 좀 신기했던 것 같아요. 독일에서 배워가는 거는 훈련할 때 또 독일의 아이들하고 하면서 좀 축구 플레이도 패스 위주로 막 플레이하는 것 같고 그래서 독일 애들한테 배운 것 같아요. 드리블만 하지 않고 패스 위주로 좀 주고받고 하면서 마무리 짓는 거 그런 거 좀 배운 것 같아요.
저는 어제 했던 프랑크푸르트가 기억에 남았어요. 어제 프랑크푸르트에서 한 명이 퇴장당하고 한 명 또 부상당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독일은 뭔가 좀 잘못을 하면은 바로 퇴장을 해가지고 그런 게 살짝 기억에 남아요. 뭔가 좀 볼을 빨리빨리 연결시켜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막 수비가 너무 전방 압박을 잘해가지고 그래서 빨리빨리 연결시켜야 그런 걸 느꼈어요.
그러니까,
일단 준비의 자세를 잡고 그 다음에 주위를 살피고 그 다음에 주면 돼요.
음, 음, 음,
제가 여기 독일 와서 제가 안 본 포지션이었는데 윙백 포지션도 많이 한번 처음으로 봐봤는데 좀 재밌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익숙진 않았는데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정말 괜찮다. 솔직히 제가 저번에 다른 유럽도 가봤는데 똑같을 줄 알았는데 약간 느낌도 다른 것 같고 약간 전체적으로 문화가 다른 것 같아요.
음,
지도원 선수 앞에서 경기 뛴 거예요.
어, 어,
예의요. 축구할 때 원래 한국에서는 듣는 것도 제대로 듣지도 않고 그냥 장난치는데 여기는 코치님한테 대하는 태도가 달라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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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식의 채널.
어,
뭔가 여기 와서 축구에 몰랐던 지식을 좀 많이 쌓아간 것 같아서 좋았어요.
음, 음.